늦은 밤, 도심의 화려한 불빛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찬란하지만 그 이면에는 소리 없는 비명이 가득합니다. 한때 영혼까지 끌어모아 자산을 샀던 이들의 안방에는 이제 축배 대신 매달 날아오는 대출이자 고지서와 한숨만이 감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가계부채 이 영조 원 시대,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우리 경제의 모든 혈관에 과부하가 걸려있음을 알리는 가장 선명하고도 잔인한 지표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가 기업의 방만한 경영과 외환 보유고의 바닥에서 시작되었다면 지금 우리가 마주한 위기는 평범한 가장의 어깨, 청년들의 미래, 그리고 노후를 준비해야 할 은퇴 세대의 삶이라는 가장 깊숙한 곳에서부터 제작하고 있습니다. 설마 터지겠어? 라는 안일한 믿음이 지배하는 사이, 부채라는 이름의 시한폭탄은 일 초에 수백만 원씩 이자를 불리며 임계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경고합니다. 시스템이 감당할 수 있는 부채의 총량은 이미 한계를 넘어섰다고 말입니다. 과거의 위기가 외부에서 들이닥친 파도였다면 이번 위기는 안에서부터 둑이 터져나오는 내생적 폭발에 가깝습니다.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은 세계 최고 수준을 경신한 지 오래이며 가처분 소득의 절반 이상을 원리금을 갚는 데 쏟아부어야 하는 가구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소비는 얼어붙고 시장의 온기는 사라졌습니다. 화려한 아파트 단지의 외벽 뒤로 가려진 깡통 전세의 공포와 경매시장으로 쏟아져 나오는 매물들은 우리가 애써 외면해온 진실을 대면하게 합니다. 돈을 빌려 자산을 불리던 레버리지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빌린 대가를 치러야 하는 청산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영조 원이라는 거대한 숫자가 어떻게 우리 삶의 근간을 위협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지금이 폭발 전 마지막 경고의 순간인지 그 본질을 추적해보려 합니다. 침묵 속에 타들어가는 도화선, 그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대한민국 경제의 가장 아픈 곳을 직시해보겠습니다. 위기의 징후는 통계청의 차가운 수치보다 우리 주변의 일상에서 더 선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금리라는 달콤한 마약에 취해 있던 시장은 이제 고금리라는 가혹한 현실 앞에 직면해 있습니다. 서민들의 발길이 잦았던 골목 상권은 임대문의 스티커로 도배되었고 자영업자들의 대출 연체율은 금융위기 이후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소득은 제자리 걸음인데 물가는 치솟고 그 와중에 매달 빠져나가는 이자 비용은 가계의 가처분 소득을 처참하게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기 침체의 신호가 아닙니다. 가계가 더 이상 빚을 내어 소비를 지탱할 수 없는, 즉 부채 주도 성장의 엔진이 완전히 멈춰섰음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이제 외식을 줄이고 생필품조차 최저가를 찾아 헤맵니다. 소비의 위축은 기업의 매출 감소로 이어지고 이는 다시 고용 불안과 소득 감소라는 악순환의 굴레를 만듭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부동산 시장의 감도는 적막함입니다. 대한민국 가계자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부동산에 묶여있다는 사실은 집값의 하락이 곧 가계의 파산으로 직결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한때 불패라고 믿었던 강남의 재건축 단지조차 거래 절벽에 가로막혔고 지방의 미분양 물량은 층층이 쌓여만 갑니다. 전세자금 대출로 연명하던 세입자들은 역전세난의 파도에 휩쓸려 전재산과 다름없는 보증금을 떼일 위기에 처했습니다. 금융권은 리스크 관리를 명목으로 대출 문턱을 높이고 있으며 이는 자금줄이 마른 한계 가구들을 사채시장이나 고금리 이금융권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신용카드 돌려막기로 하루하루를 버티는 이들이 늘어날수록 우리 사회의 금융 안전망은 팽팽하게 당겨진 활시위처럼 언제 끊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긴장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징후는 이미 충분합니다. 그, 우리는 지금 거대한 쓰나미가 몰려오기 전 해안가의 바닷물이 비정상적으로 빠져나가는 찰나의 정적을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대한민국은 유독 가계부채라는 덫에 이토록 깊게 빠지게 된 것일까요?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난 십 년간의 유동성 파티를 복기해야 합니다. 전 세계적인 저금리 기조 속에서 한국은 부동산 신화와 결합하여 기형적인 대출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은행은 담보대출이라는 안전한 수익원에 매몰되어 가계의 돈을 풀었고, 정부는 경기 부양을 위해 규제 완화와 대출 장려 정책을 펼쳤습니다. 국민들은 지금 사지 않으면 영원히 낙오될 것이라는 공포, 즉 포모포모 증후군에 시정되어 무리한 대출을 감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화폐 가치는 하락했고 자산 가격만 비정상적으로 폭등하는 착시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인상되는 순간 이 모든 구조는 역방향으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자산 가격을 떠받치던 유동성이 회수되자 부채의 실질적인 무게가 가계를 짓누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경제학에서 말하는 대차대조표 불황의 시작입니다. 가계가 부채 상환에 집중하면서 경제 전체의 수요가 급격히 줄어드는 현상입니다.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리는 이유는 물가를 잡기 위해서지만 과도한 가계부채를 안고 있는 한국 경제에게 고금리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금리를 올리면 부채 폭탄이 터질까, 두렵고 금리를 낮추자니 물가와 환율이 요동치는 진퇴양난의 상황입니다. 특히 변동금리 비중이 높은 한국의 대출 구조는 외부 충격에 극도로 취약합니다. 미 연준 페드의 금리 결정 한마디에 한국의 평범한 가장들이 밤잠을 설치는 이유는 우리의 부채 구조가 이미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종속 변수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영조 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합계가 아니라 수백만 가구의 생존권이 걸린 금융적 사슬입니다. 이 사슬이 견디지 못하고 끊어지는 순간 자산 가격의 폭락과 금융기관의 건전성 악화가 맞물리는 시스템 붕괴의 연쇄 반응이 시작될 것입니다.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역사는 언제나 반복되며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할 뼈아픈 기록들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이 영조의 부채가 가져올 파멸의 예고편을 다른 국가들의 사례에서 목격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일본의 버블 붕괴는 자산 가격 하락이 부채를 짊어진 가계와 기업을 어떻게 수십 년간 침체에 빠뜨리는지 보여주는 가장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부동산은 영원히 오를 것이라는 믿음이 깨진 순간 일본인들은 소비를 멈추고 오직 빚을 갚는 데만 혈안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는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 불리는 장기 저성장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한민국의 상황은 당시의 일본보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일본은 강력한 제조업 기반과 막대한 해외 자산을 보유한 상태였지만 한국은 대외 의존도가 높은 수출 국가이며 인구 절벽이라는 유례없는 인구학적 위기까지 겹쳐 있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사례를 더 넓혀보면 상황은 더욱 참담합니다. 아르헨티나와 터키, 튀르키예 사례는 통화가치 폭락과 부채 위기가 결합했을 때 발생하는 초인플레이션의 공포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외화 부채를 감당하지 못한 정부가 발권력을 동원해 돈을 찍어내자 물가는 수천 퍼센트씩 치솟았고 중산층은 단숨에 빈민층으로 추락했습니다. 그리스는 방만한 재정 운용과 민간 부채 관리에 실패하며 국가 주권마저 채권단에 저당 잡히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풍부한 자원을 보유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 시스템의 붕괴로 인해 화폐가 종이 조각이 되는 과정을 전 세계에 생중계했습니다. 이들 국가의 공통점은 임계점을 넘어서기 전까지 자신들의 시스템이 안전하다고 믿었다는 점입니다. 한국은 아직 이들과 다르다고 자위할 수 있을까요? 씨디에스 프리미엄이 요동치고 외국인 자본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순간 이 영조의 가계부채는 국가 신용도를 갉아먹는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 되어 우리를 그리스나 아르헨티나의 길로 밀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거대한 위기가 한국 경제의 심장부에 어떤 타격을 줄지 냉정하게 짚어봐야 합니다. 가계부채 이 영조 원의 임계점 돌파는 단순히 개인의 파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금융기관의 동반부실로 이어지는 신용경색의 서막입니다. 가계가 원리금을 상환하지 못하기 시작하면 은행과 제이금융권의 연체율이 급증합니다. 자금 회수가 불투명해진 금융기관들은 대출의 문을 걸어 잠그고, 이는 건실한 기업들조차 자금을 구하지 못해 무너지는 돈맥경화 현상을 초래합니다. 특히 한국의 독특한 부채 구조인 전세금은 또 다른 뇌관입니다. 전세금은 사실상 사금융 형태의 부채이며 부동산 가격 하락기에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돈을 돌려주지 못하는 상황은 가계와 가계 사이의 신뢰 시스템을 송두리째 무너뜨립니다. 이는 실물 경제를 지탱하는 주거 안정을 파괴하고 사회적 혼란을 야기합니다. 더 나아가 가계부채는 한국 경제의 성장 잠재력을 근본적으로 훼손합니다. 가계가 소득의 상당 부분을 이자로 내는 상황에서 혁신적인 창업이나 과감한 투자는 불가능해집니다. 젊은 세대는 부채에 짓눌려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고, 이는 노동인구 감소와 내수시장 위축이라는 장기적 재앙으로 연결됩니다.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 재정을 투입하려 해도 이미 천문학적으로 불어난 민간 부채가 금리 정책의 발목을 잡고 있어 정책적 수단은 극도로 제한됩니다.